자, 하나 둘 셋 하면 탑걸 인사 갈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탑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도 안 맞네요.
이렇게 안 맞을 수가.
다시 가볼게요.
<laughs> 이럴 수가 있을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탑걸입니다.
자, 민지 씨부터 자기 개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탑걸의 리더 한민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돌아가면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탑걸에서 흰둥이를 맡고 있는 이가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탑걸에서 끼부림을 맡고 있는 이깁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탑걸에서 <laughs> 막내를 맡고 있는 박맨솔 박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 탑걸은 어떤 활동을 이어가실 건가요?
커피 모임이요.
커피요?
네, 그리고 중국집 모임도 있고요.
먹으려고 만난 건가요? 어, 댄스 연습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할 때는 몇 시간까지 해보셨어요?
저희가 많이 할 때는 네 시간을 그냥 연달아서 쉬지도 않고 그냥 풀로 쭉 했었었고요.
쉬는 타임 없이.
네.
그리고 이제 평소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세 번씩 세 시간씩 쉬지도 않고 그냥 풀로 쭉 하고 있습니다.
아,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자, 끝으로 탑걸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탑걸이었습니다.
탑걸이었습니다.
빠이.
빠염.